애기들 카피바라.
야!
박예람 코피 났대요.
아침부터 코피 터졌어요.
불미.
여러분, 여러분 진짜 죽어요 저희.
추워요.
진짜 제 손목을 걸고 저희 진짜 감기 걸립니다.
오늘 감기 걸립니다.
내일 골골거릴 예정.
길을 잃었다.
자랑이다.
이거 입을 사람 구함.
재인 언니.
이거 입을 재인이 구함.
이렇게 완료. 완료. 오늘의 컨셉은 살짝 외국 하이틴? 엘라가 입은 거 보고 너무 예뻐서 이렇게 했어요.
따라쟁이.
왜?
와, 저희 두고 가요, 저 사람들.
예람이 카피바라 파우치 갖고 왔대요.
카피바라.
바라. 누가 카피바라게요?
엥? 당연히 이거죠.
아니, 앵은 안 붙여도 됐잖아.
야, 나 립 두고 온 거 같아.
아니 어쩐지 오늘 언니 입술색이 별로 없더라.
잠깐만, 잠깐만.
없어? 두고 왔어?
뭐야, 왜 이렇게
뭐야?
아니 왜 이래 이
뭐가 없어?
이거 뭐야?
언니.
아, 잠깐만. 야, 하나 사, 하나 사.
미안해, 사줄게.
언니 내 거 써 그럼.
싫어.
짜증나. 나 상처받았어. 여러분 나 상처받았어.
아니, 색깔을 보세요. 이거 보라색
그래, 보세요.
왜요?
뭐예요? 이거 보라색
왜요?
목도리랑 똑같구만.
뭐냐고요.
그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언니?
난 다 잃어버렸어. 퍼프도 <laughs> 잃어버리고 모든 걸 잃...
일단은 가자.
하나 사러 가가.
고고.
올리브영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내 친구들 많이 쓰더라고, 페리페라 거. 아,
근데 이거 뭔가 약간 뚱뚱해서 좀.
어, 그러니까 뚱뚱해가지고.
응. 채도 높은 걸로 사세요.
당연하죠. 전 누구랑 다르기 때문에.
그건 내 색 아니?
제 색이요? 내 색이요.
립글로즈인데 진해서 이쁘다. 다른 것도 한번 봐보고 여기로 돌아갈까?
이 틴트 라인도 진짜 좋아.
아, 이것도 이쁘다.
어, 근데 이게 제일 너랑 잘 어울려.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지? 여러분 하진 언니가 사주기로 했어요.
네, 제가 다 떨어뜨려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와, 언니들 진짜 지금 완전 위키드야. 저희는 머리띠를 사러 왔어요. 국룰 아니겠습니까? 다 케데헌이야. 어? 제인이 언니 왜 여기 있어?
야, 난 이거야.
와, 미친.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표독하게 생긴.
왜 그래요? 귀엽다면서?
진짜 표독하게 생겼잖아.
<laughs> 이런 거 참 잘해줘. <laughs>
머리띠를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언제 떠요?
아직 떼지 마.
말려. 앞니.
아, 못생긴 거잖아요, 언니.
잠깐.
이거 맞아? 아니, 다 못생긴 거밖에 없잖아.
감염된 카피바라도 있어.
이거 혹시 신고 가능해요?
여러분, 예람이 여기 있어요.
내 사랑 예람이.
쓰기잖아. 하진 언니 이거 하면 되겠다. 뒤에 레서판다.
안녕.
야, 하진 언니네.
하늘이 케데헌 모자 안 돼요.
저 케데헌 진짜 좋아하거든요.
은근 어울리거든?
Take down.
좀 더 불러주세요.
We check in the error. Need to savage.
야, 근데 너무 귀여워.
이거 할까?
너무 귀여운데? 넌 어때? 너 만족스러워?
나 만족스러워.
그리고 일단 따뜻할 것 같아. 아. 저는 이 여우를 할 겁니다.
진짜 잘 나와.
저는 강아지예요.
어, 귀여워. 애기들 같아.
난 언니예요.
너 내 애기야.
제일 잼민이에요.
저 여기서 제일 언니인데?
머리띠도 이런 거 해놓고?
그니까 언니지. 내가 제일 언니다. 이건 너무 애기들 아닌가?
헐.
원래
짜잔, 이렇게 샀습니다.
아, 못 찍었어.
여러분, 저희는 지금 뭐 이상한 걸 타고 내려가서 밥 먹으러 갑니다. 와, 나 방금 발음 진짜 어눌했다. 힘들어요.
이거 쓰니까 좀 따뜻하지 않아요?
엄청 따뜻해요.
대두들이 탑니다, <laughs> 여러분.
출발합니다.
안녕.
아, 여러분들. 이거 떨어뜨려. 나 이거 무서워, 살짝. 아, 빨리 밑에를 봐.
아, 조금 무섭네요. 저기 대두 레서판다씨, 저기 대두 한 명, 한 명 더 봐주세요. 아, 머리 진짜 커. 그래서
일단 저는 배가 고파서 단 일나도 없. <gasps> 잠깐, 이거 내려가는 거 뭐야?
조져버렸다.
잠시만. 아니, 나, 나.
에? 잠깐만. 아, 내려간다. 어떡해, 멈췄다.
예람아, 무서워하지 마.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무서워요, 언니.
언니가 있잖아.
언니, 나 진짜 <laughs> 무서워요, 언니.
언니가 있잖아.
근데 만약 이거 아래로 빠지면 어떻게 돼요?
뭐, 빠지는 거지. 그리고 나무 때문에 살 수 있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내 무게를 못.
어, 안녕하세요.
별거 아니던데요, 여러분?
아, 그래요?
무섭진.
아까 막 무섭다고.
어, 아까 뒤에서 막 무서워, 언니 무서워.
어.
그러면 하진 언니가 언니가 있잖아. 괜찮아.
다 들었어.
여러분, 동족을 만났습니다.
언니 왜 여기 있어?
미치겠다, 진짜. 여러분, 스낵버스터? 근데 얘네가 있어요. 우리는 정식 먹으러 갑니다.
우와, 우리 돼지 같아.
우리 돼지예요.
미쳤짱.
나왔네?
맛있어요? 네.
이거 뜯을 수 있는 사람. 자, 손털.
와, 개맛, 와, 맛있겠다. 먹어도 돼요?
네, 먹자, 얘들아.
네.
네. 떡볶이가 진짜 맛있어.
괜찮은가?
아, 이거 멀지, 떡볶이. 이거 전자레인지 삼십 초 돌리라고 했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릴스 찍으러 갑니다. 이거 그대로 쓰면 어떻게 돼?
응, 안 돼.
갑니다. 발.
야, 흔들지 마. 진짜 흔들어.
흔들으세요.
아, 진짜 하지 마라. 나 끝자리다.
자리에서 whatever.
영상이야?
응.
많이 추우네요. 많이 많이 추우네요. 여러분, 제가 예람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언니 조금만 더 가까이 찍어줄 수 있을까? 컷!
제인이의 탕후루입니다.
예.
아, 방금 너무 취했나? 야! 남의 먹는 거에 대해 손을 대?
손으로 했어? 귀여워.
자, 예진이의 킹스 아이스크림.
아,
킹, 키다리, 키다리.
아, 밍고 아이스크림.
킹스라니요. 마음이 조금 있다는 나에게 이따 한 입을 주면 좋겠어요.
그래.
먹고 싶지만 못 먹는 그녀다.
먹고 싶어요. 한번 먹어볼까? 아, 이거 안 돼. 나 지금 이빨 부러질 뻔했어.
근데 좀 귀엽게 나와.
한입 먹을 박예람.
어, 저요, 저요.
저도요.
가게 란만 말했잖아요.
네. 더 먹어, 더 먹어.
한 입만 더 먹어봐.
언니가 시킨 거예요.
음.
본성이다!
완전 맛있습니다. 강추. 근데 되게 추워요.
하진 언니 이제 패션에 정점을 찍었어.
바보, 바보, 바보.
이런 것까지 되게 세, 신경 쓰는 나 세심한 사람인 줄 몰랐어.
아, 떨어졌어.
나 뭐 붙어 있었구나. 후기. 핫팩. 여러분, 다들 추우니까 밖에 나오지 말고 집콕하고 네, 나오지 마요.
맞네.
저 협박 아닌가?
도착했다는 사실.
핫 마요 핫도그가 있던데.
사실 몇 개나 들어갔는데.
핫 마요 핫 핫도그? 얼마나 핫한 거임?
저기 하진 언니 귀다.
어?
하진 언니 귀.
뭐야? 얘가 카피바라.
우와.
야, 박예람.
너무 감격스러워요. 오늘을 잊을 수 없어요.
근데 어떻게 카피바라는 저렇게 아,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
아니 진짜 진짜 아이에스티피 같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그죠?
아이에스티피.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지금 핫도그 먹으러 가는 길.
아, 아, 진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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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삐 직접 불러줘.
원해 원해 원해. 예람씨 머리띠 잊어버리신 거예요?
여기 있는데요.
말리리 소다팝. 따뜻해.
나 혹시 이쪽 손 한
이렇게 하고 계세요. 어.
핫도그를 먹는 예진이.
세 명의 여인들과 함께. 어, 깜짝아, 깜짝아. 언니, 쟤네도 한 입 먹여줘요.
어, 왜 자기가 먹지?
<laughs> 춥게 입으셨어요, 님이.
지금 지쳤나요? 네.
아니요.
네. 어머, 저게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게 뭐야?
이 사건을 아는 사람.
너무 무서워. 여러분, 재인이 사진 어떻게 찍는지 아세요? 이렇게 찍어요.
뭐야? 아, 사진 찍는 거.
벅두, 벅두.
하진 씨 앞에 봐.
나 아침에 진짜 너무 부어서 걱정했는데 걱정할 필요 없었네.
아니, 저 사람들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아.
음료수 시킬 거예요.
딸기 모찌를 먹어볼게요.
모찌를 먹어볼게요.
음, 딸기 먹지도 못했어요.
맛있어요? 별로예요?
딸기가 너무 딱딱해서 안 씹혀요.
아, 완전.
한번 도전해볼래요?
아니, 괜찮아요.
언니 교정이 깨질 것 같아.
아, 그래요.
아띵, 깜바레.
별로다.
바로 이쁜 척 하시네요.
하진 언니가 빌려준 장갑. 뽀뽀해줘. 싫어.
예진아.
저 두 분들은 이제 놀이기구를 못하기 때문에 저희 둘은 못하러 가죠?
티 익스프레스 갑니다.
프레스 타러 갑니다!
아,
아. <laughs> 근데 바이킹 안 하나 봐. 바이킹 타고 싶은데 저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근데 얘가 재밌대요. 진짜 무서워 보이는데 어떡해요?
별로 안 무서우니까 걱정하지 마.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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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별로 안 무서워.
아니 진짜 무서워 보여. 어떡해?
진짜 별로 안 무서워. 저는 저걸 하루에 여- 여섯 번인가 여덟 번까지 타본 사람이에요.
아니야, 그러지 마. 아니 이제 저걸 타면 용기를 얻고 좀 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나요?
약간 가기 전에 부모님한테 영상 편지는 마- 남기게 되더라고요.
네. <laughs> 그럼 저 이걸로 남길게요.
네.
엄마, 아빠, 예랑아, 사랑하고 항상 고마워. 정말로 항상 사랑해. 너도 남길래?
아, 저 이런 거 못해요.
<laughs> 근데 왜 나한테 하라고 했지?
저는
이렇게 저희 타러 가볼게요. 제이님 혹시 같이 찍어주실 생각 있으세요?
아, 네네네.
야, 이거 막, 막 감옥 같아. 그래도 용기 가지고 타볼게요. 자, 여러분들 혀 말기 스킬 알려드릴게요.
자, 꿀팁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하나, 둘, 셋. <laughs> 살짝 징그러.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
네.
힘을 이렇게 주면 돼요. 아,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어, 저도 해볼게요.
아주 쉽습니다.
알려주신 대로.
아,
수치스러워 뭔가.
그래서 제가 다른 개인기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두 번째 개인기. 하나, 둘, 셋.
하지마. 안 할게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벽도 무서운 거예요.
뭐예요, 이거?
<laughs> 너무 무섭지 않아?
Let's go.
A few moments later.
아, 여러분.
이 옆에서 엄마! 엄마!
아니, 그렇게까지는 안 했어요.
그렇게 했어요.
와, 여러분 너무 무서운데 너무 제가 눈을 못 떠서 저희 한 번 더 타려고요.
한 번 더 탈 거예요. 대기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아니에요.
맞아요. 많이 탈 수 있어요. 한 번 더 타볼게요.
여기 우도한 닮은 직원분이 계시대요. 저희도 아직 얼굴 못 봤는데 한번 다시 보러 올라갑니다.
네, 절대 그런 의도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 방금 타고 나왔는데요.
오, 진짜 재밌어.
어땠어요? 진짜 재밌다. 여러분도 꼭 타보세요. 스트레스 완전 풀립니다.
예쁘지? 예쁘지?
아, 미친.
예쁘지?
뭐야? 뭐야?
이거 백화점 아니냐고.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도 되나?
여기로 가면 빨라.
오케이.
진짜 완전 반짝반짝 예뻐요.
그 자체.
<laughs> 저 이 친구 아니야? 여러분.
저희는 집에 갑니다.
네. 지금 이미 해가 졌어요, 벌써. 지금 그렇게 늦은, 늦은 시간이 아니에요.
아홉 시 된 것 같아.
오늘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나도 저번에 너네랑 롯데월드 오고 처음이라서. 오, 육, 칠, 팔, 이, 에, 아, 이, 에, 이, 에, 우.
육, 칠, 팔, 이, 에, 아, 이, 에, 아, 에, 이래라, 이래라.
이래, 아, 이래, 이래, 아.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그룹 채널 첫 영상인데 재밌게 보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